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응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회사 생활에 응원이 필요하다면 일 번, 학교 생활에 응원이 필요하다면 이 번, 친구에게 응원이 듣고 싶다면 삼 번, 부모님에게 응원이 듣고 싶다면 사 번, 취업 준비로 응원이 필요하다면 오 번, 애인에게 응원이 듣고 싶다면 육 번, 건강해지라는 응원이 듣고 싶다면 칠 번, 다시 들으려면 영 번을 눌러주세요. 통화 종료 후 당신만을 위한 응원의 목소리가 담긴 노래도 선곡해드립니다. 회사 생활에 응원이 필요하다면 일 번. 여보세요? 아, 퇴근했어? 어, 아직 못했어? 아니, 다른 게 아니라 너 요즘에 회사 일도 너무 바빠 보이고 야근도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밥은 먹고 하는 거지? 야, 회사 욕하고 싶으면 아무 때나 진짜 상관없으니까 나한테 다 털어놔도 돼. 어? 너도 내가 깜깜한 터널에 있을 때 꺼내줬잖아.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 걱정하지 말고 밥은 꼭 잘 챙겨 먹고 잘 자야 돼. 힘들면 언제든지 전화해. 어디에 있다 해도 내가 받을 테니까. 알겠지? 내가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건 너의 모든 걸 응원한다는 거야. 힘내자고 우리. 학교 생활에 응원이 필요하다면 이 번.
어, 나야. 요즘 학교에서 힘든 일 많지. 시험도 대학도 친구도 너 힘들게 해서 고민 많을 것 같아서 걱정되더라고. 설명할 수도 없는 그런 감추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. 나도 그랬거든. 지금 어떤 말을 해도 사실 뭐 그렇게 와닿진 않겠지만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. 네가 언제 어디서나 나를 필요로 하면 내가 달려갈게. 그게 너랑 내 사이 아니겠어? 응? 시험 끝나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내가 쏜다! 오늘만큼은 걱정 덜어놓고 푹 자. 내일에 너도 응원해.
친구에게 응원이 듣고 싶다면 삼 번.
여보세요? 어, 요즘 너 무슨 일 있어? 아, 표정이 좀 너무 안 좋아 보여가지고, 그래가지고. 내가 네 감정 하나만큼은 좀 잘 알아채잖아. 누구야? 누가 그랬어? 말만 해. 내가 다 혼내줄게.
됐고, 만나서 삼겹살 좀 같이 먹자. 먹으면서 얘기 좀 하자고. 지금 어디야? 알지? 나한테 전화하면은 바로 너 있는 데로 갈 수 있으니까 숨기지 말고 나한테 꼭 말해줘. 알겠지? 너의 존재 자체가 나한테 응원이야, 친구야. 나도 너한테 그런 친구가 꼭 되고 싶다. 조금만 슬퍼하자, 뭐든. 사랑해.
부모님에게 응원이 듣고 싶다면 사 번. 왜 이렇게 통화가 안 돼? 어? 하, 요즘에 고생 많지? 엄마 아빠는 자나깨나 네 걱정이야. 밥 잘 먹고 지내는지, 걱정거리는 없는지, 건강은 괜찮은지. 엄마 아빠한테는 마음껏 짜증내고 마음껏 투정 부려도 돼. 내가 다 받아줄 테니까 다 털어놔. 아빠는 네가 어디에 있고 뭘 해도 항상 네 편이고 어떤 얘기든지 다 들어줄 수 있으니까 고민이나 걱정 있으면 나한테 다 털어놔도 돼. 알지? 언제나 사랑하는 거 알지? 우리 아가 오늘도 힘들었겠지만 화이팅하는 하루 되자. 화이팅! 취업 준비로 응원이 필요하다면 오 번. 야, 요즘에 취업 준비한다고 하, 그 힘들지. 왜 이렇게 자소서에는 쓸 게 많은지. 아, 그깟 그 종이가 뭐라고, 그깟 그 삼십 분 면접이 뭐라고, 그게 너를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. 그런 걸로는 절대 너를 다 알 수가 없지. 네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데. 너 대단한 거 내가 그동안 봐와서 누구보다 잘 알잖아. 너는 내가 증명할 수 있는 진짜 대견하고 대단한 사람이야. 깜깜한 터널 끝에서 보이는 빛처럼 지금 터널 같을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있을 거야. 너를 비추는 빛이 어딘가에 있어. 그러니까 오늘만큼은 푹 좀 자고 내일 상쾌하게 일어나서 화이팅 해보자. 알겠지? 화이팅! 애인에게 응원이 듣고 싶다면 육 번.
응원은 사랑과 똑같대. 오늘은 그냥 나도 너한테 받은 응원들을 전하고 싶더라고. 나한테 있어서 너는 늘 용기인데 반대로 나는 너한테 도움이 되고 용기가 된 적이 있었을까 싶기도 하고 말이야. 슬픈 일이 있으면 혼자가 되지 않게 같이 슬픔을 나눌게. 우리 꼭 응원하는 서로가 되자. 오늘은 내가 먼저 말할게. 널 누구보다 많이 응원해.
건강해지라는 응원이 듣고 싶다면 칠 번.
어, 괜찮아, 요즘? 요즘 잠도 잘 못 잔다며. 왜 말 안 했어? 건강해. 나랑 밥도 먹고, 놀러도 가고, 일도 하고, 좋아하는 연예인 콘서트도 보러 가지. 밥 잘 챙겨 먹기로 나랑 약속해. 응? 아니면 내가 너 좋아하는 음식 가득 싸서 놀러 간다. 날 좀 풀리면 나랑 산책도 하고 자전거도 꼭 타러 가자. 오늘도 너를 응원하는 내가 있다는 거 잊지 말고 꿈꾸지 말고 푹 자. 응원할게.